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엔딩 리뷰 타이틀은 그들만의 리그라고 할 수 있는 궤적 시리즈의 최신작, 바로 하늘의 궤적입니다. 일단 저는 보통 난이도로 엔딩을 보고 동생을 싸그리 다 했습니다. 거의 다 했지.
서브 퀘스트랑 뭐 최종 무기 다 얻었죠. 한 70시간?
제가 한 4, 50시간 걸리고 동생이 한 70시간 넘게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저랑 동생의 소감을 하나씩 지금부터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스토리 기반 RPG 게임이잖아.
그렇죠. 근데 나 아까 전에 말하고 싶은 게 궤적의 최신작이라고 얘기해야 돼? 리메이크인데?
리메이크여도 최신작이면서도 드디어 입문할 수 있는 타이틀이지.
사실 이게 2004년에 나왔던 게임의 리메이크작이잖아요. 이게 한국 정발이 2006년에 아르온에서 했어요. 우리나라 업체에서. 제가 그걸 아는 건 전 그걸 샀거든. 하모니카 있는 거. 저는 그때 그걸 사고 얼마 안 하고 바로 지웠어요. 내가 하는 영웅전설이랑 너무 다른 거야. 이번에 해보니까 뭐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스토리가 나는 이제 왕도물을 가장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이해하기 쉬우니까.
맞아, 형은 왕도물을 참 좋아했어.
나는 복잡한 거 싫어해. 넘고는 걸 안 좋아하는데 드캐랑은 약간 다른 왕도물이긴 하지만 딱 이 정도가 나는 내 적정선인 것 같아.
제가 스포를 빼고 살짝 얘기하면은 이게 남녀 주인공이 이제 아버지를 따라서 유격사라는 이제 우리가 보통 아는 이제 용병 같은 일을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견습부터 시작을 하는데 왕국 곳곳에 이제 위험한 징조들이 보이고 끝내는 이제 주인공들이 이걸 해결하고 정식 유격사가 되는 게 이 게임의 끝이에요.
나는 이제 처음부터 몰입은 되게 잘 됐어. 이게 단순 담백하니까. 근데 이제 엔딩 보고 느낀 게 아씨, 너무 이어지잖아. 이게 3부작이기도 하고.
맞아요. 이거 원래부터 3부작이에요. 하늘의 궤적은.
이게 뭔가 이제 튜토리얼을 나는 하는 느낌이었어. 엔딩을 딱 봤을 때 이제 뭔가 서막이 끝난 느낌?
그렇죠. 이게 끝나긴 하는데 씁쓸하게 끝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 세컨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도 그래. 뭔가 이어서 바로바로 약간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지금 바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2편 나오기 직전에 딱 시작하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제 게임을 하면서 장단점을 좀 느낀 게 많은데 장점부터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이 게임을 해보고 조금 놀랬던 게 그래픽이었어요. 깔끔한 거야.
이게 그래픽이 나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 근데 나는 애초에 <laughs> 그런 분들은 이 게임을 별로 안 할 거라고 생각해.
그래픽 좋은 JRPG 하려면 파이널 판타지 가야지.
그리고 이제 따지고 들어가면은 이제 JRPG 기준으로 내가 최근에 했었던 디지몬, 그거보다는 이게 해상도랑 프레임이 더 깔끔해.
그렇네요. 그리고 이거 고프레임이라고 해야 될까요?
고주사율?
화면이 완전 부드러운 모드가 따로 있더라고. 대신 뭐 해상도가 낮아지긴 하지만 그런 모드도 준비했다는 게 나는 되게 괜찮았어요.
신경 많이 썼다고 생각해. 단일 모드가 아니잖아.
아, 그렇죠.
디지몬은 단일 모드인데.
계속 디지몬에 대해서 되게 뭐라고 얘기하는데.
아, 비교가 될 수밖에 없어.
저희 예전에 라이브 중이었나? 제가 아이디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이런 반응을 봤어요. 플스3급 그래픽이 드디어 플스4 프로급으로 올라왔다고.
잘 뽑아줬어.
그리고 저는 그나마 최근에 했던 게 로맨틱 사가 2 리메이크 그리고 스위치 버전 라이자 1, 2, 3?
근데 라이자는 이제 스위치판이랑 플스판 차이가 좀 많이 나.
그래서 스위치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전 덕분에 이번 하늘의 궤적 그래픽을 보고 이 정도로 궤적이 나오면은 궤적 시리즈 사도 되겠는데 이제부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은 이제 뭐 해상도랑 프레임이 좋아진 만큼 연출도 되게 화려해졌거든요. 물론 연출이 이제 기존 전작들과 비교를 하면 꽤 막 향상된 건 없어요. 근데 이제 좀 더 깔끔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특히 캐릭터마다 고유 기술.
아, 에스크래프트? 저는 궤적을 안 해봤잖아요. 그래서 비교는 안 되는데 신경 쓴 티가 나더라고.
RPG 장르 치고는 연출 자체가 조금 길어.
아, 그걸로 얘기한다고?
되게 짧게 짧게 끝나는 거 있어. 그냥 검 한번 휙 날리고 끝나고 이펙트로 이제 불 잠깐 튀어나오고 그런 게임들 많아. RPG. 내가 안 하는 게 없잖아.
그렇긴 하죠.
나는 이제 연출 같은 거에서 좀 중요시하게 보는 게 길어야 된다고 생각해. 조금은.
아, 조금은.
막 3, 4초 안에 끝나는 거? 그런 거 감질맛 나.
이게 연출이 좀 화려하다 보니까 그 셰라자드라는 캐릭터가 또 여왕님 속성이라고 해야 될까? 좀 그게 있거든요. 뭐 마침 무기도 채찍이야. 진짜 셰라자드만 나오기를 고대하면서 게임을 했어요.
남캐도 뭐 연출은 묵직하고 좋았지. 근데 이제 나는 여캐 위주로 했기 때문에. 근데 성능은 남캐가 더 좋긴 하더라.
올리비에라 진이 너무 좋던데?
렙업으로 이제 신기술 추가되는 것도 생각보다 많았고.
코치라는 것도 이제 막 박아서 마법도 계속 늘어나잖아요.
어.
그것도 고민하게 되더라고. 이번엔 이 마법을 써볼까? 이번엔 화염을 써볼까? 막 이러면서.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편의성인데 RPG 게임이 은근 편의성이 좀 불편한 게 많거든요. 특히 서브 퀘스트 관련해서.
이거는 너무 편했어.
다 찍어주니까 너무 편해. 내가 RPG 게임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단서 찾는 건데 텍스트로만 보고 찾아야 되는 것들.
그게 옛날 느낌이 나서 좋긴 한데 이게 어느 순간 힘들더라고. 나도 이제 편의성에 너무 길들여졌나 봐. 일단 이 캐릭터들이 유격사라는 직업이잖아요. 길드에서 서브퀘 같은 거를 이제 수주를 할 수 있어요. 그 맵을 딱 열어. 초록색 마커가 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 대화창 로고를 볼 필요가 없어. 드캐 같은 경우는 따로 검색해봐야 돼.
아, 그래요?
그럼 네가 1, 2편 해봐 이제 조만간 나오니까.
아, 제발.
근데 이건 너무 편했어요. 그리고 이제 나는 얻지는 못했는데 네가 얻은 거 있잖아. 최종 무기.
그것도 나 놀랬어. 서브 퀘스트는 초록색이잖아요. 카멜리아 이름 맞나? 하여튼 뭐 그건데 책을 얻어야 돼요. 메인 퀘스트 전마다 계속 맵을 열었어. 그러니까 파란색이 있는 거야. 가보니까 책을 얻더라고. 그걸 다 모으면 나중에 이제 최종 무기를 얻죠. 주인공 두 명에 대한.
그 메인 챕터 진행 중에 다 얻고 넘어가야 되잖아. 아니면 못 얻잖아.
그렇죠. 이거는 장이 넘어가 버리면은 그 전에 있던 지점 못 가요. 완전 스토리 게임이기 때문에 맵을 좀 많이 열어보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아요.
편의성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장점을 얘기했으니까 하면서 아쉬웠던 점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RPG 게임에서 풀 더빙은 되게 중요한 요소거든요. 저는 좀 집착을 하는 편인데 이거는 아쉽게도 중요 부분만 더빙이 되어 있어요.
풀더빙이 아닌 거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난 근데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갖고 형도 느꼈을 거야. 주인공들은 테스트만 나와. 근데 갑자기 NPC는 말을 해.
나도 그거 좀 약간 뭐지 이거?
조금 웃기지 않았어요?
황당했지.
아니 <laughs> 얘는 몇 번 출연도 안 해. 근데 주인공들은 테스트만 나오고 있는데 얘는 왜 말을 하냐고. 아니 할 거면 다 넣어주든가.
인건비 아닐까? 인건비 줄이려고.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잖아. 컷신에서도 좀 생뚱맞지.
요거는 좀 대화가 좀 은근히 많죠. 뭐 서서 뭐 애들 입 뻥끔거리면서 대화하고 중간중간에 좀 액션씬이 있는 컷신이 따로 준비가 돼 있긴 해요. 근데 저희가 좀 아쉬웠던 건 그런 액션씬이 많은 컷신들의 주인공은 주인공들이 아니에요. 좀 말이 웃긴데 주인공들은 보통 말만 하지 화려한 건물을 한다든지 아니면 되게 뭐 독백을 한다든지 그런 건 보통 다른 캐릭터들이에요.
아, 쩌리 캐릭터들이지.
쩌리는 아니야. 중요한 캐릭터긴 해.
주인공에 비하면 너무 매가리가 없긴 하지.
난 좀 마지막에 좀 황당하긴 했어. 마지막에 아 스포긴 한데 그 남자 둘이 아 근데 영상에 나올 건데 이거 굳이 하여튼 뭐 리샤르 대령이랑 그리고 얘네 아빠가 너무 멋있는 역할을 다 해먹어. 아 물론 원작이 그랬으니까 뭐 그랬겠죠?
근데 그래도 이제 2 예고편 보니까 그때는 주인공 컷신이 많을 것 같더라.
아 근데 왜 one에서는 없냐고.
프롤로그니까.
아 진짜
저희는 이제 아쉬웠던 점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풀 더빙이 아닌 거, 그리고 컷신이 약간 너무 NPC 위주였다. 마지막으로 이제 하늘의 궤적을 정리해보자면 궤적 시리즈를 할까 말까 맨날 고민을 하셨을 거예요. 원체 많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섬의 궤적, 벽의 궤적까지는 싹 다 끝내고 그 이후에 나왔던 거는 사놓고 하지도 못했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나왔던 여의 궤적 최신작 그거를 잠깐 켰었는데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더라고.
이게 너무 세계관이 커졌어.
약간 연관돼 있잖아. 그래서 이걸 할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는 이번 하늘의 궤적이 저는 안성맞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궤적 시리즈의 첫 번째 이야기잖아요. 이제 제 입장을 얘기하면은 저도 추천하는 입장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궤적 시리즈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지만 편견을 좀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그래픽이 좀 일신되고 또 여러모로 깔끔해지기도 하고 그런 점에서 저는 이번 하늘의 궤적이 기대치만 살짝 낮추면 되게 만족스러운 게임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저랑 동생은 이번 하늘의 궤적은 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